트레를 연습해야겠다.
탱커 조합에 어울리는 게 없어서.
호그, 디바. 그래, 빠졌다. 쟤네 아나 있어. 아나 루시우. 그래 없다.
그래 또 빠지.
디바 좀 때리는 중. 내 뒤에 트레 뭐야?
그래 봐.
트레 반. 그래 또 빠짐. 나 펄스. 야! 와, 녹아 뻔했다. 나 펄스 있어.
아나 수면 빠지고 필이거든? 오른쪽?
복짤.
오른쪽 아나 거 필! 아, 씨발, 힐 받고 있다.
야, 루시우 컷!
뭐야, 녹여봐.
야, 세 컷!
아, 잭팟!
오! 야, 뭐야?
오!
오, 오지마, 오지마.
어.
이걸 잭팟이 터져버렸네?
비빌라.
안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안 비비네.
시간이 안 돼. 이거 꼬인 거 다 꼬여가지고, 근데. 디바 걸었다. 디바 펑.
트레 필! 오른쪽 트레 필이거든? 아, 얘 뭐야, 이 겐지. 오른쪽 트레 아직도 필.
아나반, 아나반! 아나짤.
아, 마녀전이 화물 밀고. 좋아요.
겐지필. 나이스.
어우.
겐지필인데 자기도 죽었네?
우리 공 몇이야?
트레필.
아니, 우리 자리야 공 몇이야?
트레 진짜 필.
자리야, 이틀?
아, 빠생! 야, 뭐야! 평타가 안 나왔어. 나이스?
상대 수비공 루시오밖에 없어서. 나 상대도 왜 자리야 나오냐?
왼쪽에 오고 있다?
개꿀인데? 아나 바피?
호그 밥 먹는 거 없고. 호그 컷!
앞에서 압박하자. 자리야 혼자. 아하, 자리야 꿀?
겐지. 겐지 필! 진짜 필. 이순신님. 아나 필. 아나 진짜 필. 아나 진짜 필! 루시 볼래?
못 봐.
루시, 아, 진짜 필.
아니, 나는 못 봐. 나 볼 수 있는 게 없어, 스킬.
왜?
아니, 스킬이 없다고 볼 수 있는 게.
야, 루시 진짜 필이야!
총알도 세 발이었어.
야, 표창이라도 던져주지!
아니, 총알 세 발이었다고.
<laughs>
자리야님 가자. 썼나? 안 찬 거지 아직.
아직 안 찬 걸걸? 몽검이다.
어? 자리야님 가자.
겐지 반. 뭐야? 뭐야?
쓱, 싹,
포착! <laughs> 아, 뭐야, 터졌다.
싹.
야, 루시오, 루시오 여기 있어, 루시오 여기 있어.
하게.
루시오 필. 잡아야 돼? 야, 잡아.
뭐야 이거.
뭐야, 이 5분 뭐야, 이거.
게임 지금 시작하는.
5분 뭐야, 이거. <laughs> 우리 1분 더 받고 게임하는데? <laughs>
개꿀.
이 정도면, 개쩌는데? 뭐야, 이거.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갑분싸 당합니다. 갑분싸 나올 수 있어요. 아, 근데 일거점에서 잭팟 터진 것 때문에 삘 탔다. 잭팟 기가 막혔네.
예. 그냥 쟤네.
나 루시우 부착했는데 루시우가 아나 따라가더라고. 그래서 아, 뭐야, 두 명 정도 컷 되겠지 했는데 겐지까지 죽었더라. <laughs> 개웃겼다.
아, 그거 점수 몇이지?
이거? 4421. 4560으로 온다고? 부캐? 아, 그럼 나도
그 아이디 시즌 6 때 정크원 챔피언인데.
그럼 나도 4600으로 온다? 아, <laughs> 1페이지 지금 9등짜리로 온다.
아, 장난해? <laughs> 내거 30몇 등인가? 아, 내거 랭킹 없어가지고 50분 안 채워서.
아, 진짜 근데 진짜 1, 2시즌 때가 오버워치 진짜 재밌었는데.
근데 또 안 와.
인정?
그 메이플 아느라.
뭐야, 그때 개울씨, 그때 자리야, 증맥 자리야, 개 잘했잖음.
그때 상대 호그 이거
그래서 나랑 듀오 해달라니까 듀오 절대 안 해주고.
리진.
맨날 리즈님이랑 하고, 어?
어쩔 수 없었어.
왼쪽 아래 호그 있는 것 같은데? 저거 뭐 아래 누구야?
아니 누구야? 호그필. 아이고야. 뒤에서 막자.
아나 메르시다?
먹배야. 더 이상 손해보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걔 질풍 없어.
왼쪽 야, 이거 디바봐.
겐지 컷. 메르시 봐줄게.
뒤에, 아니 뒤에 디바봐.
오케이, 오케이. 디바 봐줄게. 디바 반. 디바 필.
옆에.
형. 정리하자, 이거.
이거 저 엄청 프리 딜이거든요. 그냥 이거 정말 탱커 유지만 해줘.
호 끌었어.
죽지 말고.
와우! 나 역행 썼는데. 개오바.
솔저 필. 아, 솔저래.
솔저요? <laughs> 우리 솔저 필이요.
아.
우리 솔저 필.
이순신님도 이거 당하네.
뭐, 우클릭 근접?
플립 평타. 나 계속 유지 좀? 말.
야, 메르시 필. 짤. 겐지 필.
호그 보는 중. 호그 그래 빠짐. 호그 잡자 이거. 우리 기지. 호그 잡자.
아, 뭐야! 야, 잘가! <laughs> 질풍 이상한 데 썼어.
호그 짤. 석양.
벽풍참 썼어, 벽풍참. <laughs> 아, 왜 이렇게 재밌냐.
개꿀인데? 디바도 필.
아,
아, 나 오늘 에임 개 좋은데? 죽어. 아, 안 죽네?
뭐야. 나만 아무것도 못하고 있잖아. 너프.
아! 우트레가 3명 어그로 끌고 있거든요? 이거 앞에 정리해볼래?
야, 우리, 나, 진짜, 진짜 어그로 개잘 끌고 있어.
호건이 뒤로 빼서 화물 정리해봐.
야, 야, 트레까지 왔어. 아! 오, 오, 살았어.
할 수 있음?
이걸 살았는데 죽을 것 같은데?
우리가 공홍 가나?
야, 트레 잡았어! <laughs> 트레 잡았어.
이거 프리딜? 화물만 유지해줘봐. 그럼 돼. 이거 그냥 우리
맞아, 나 약간만 해줘. 맞아서 나 약간만. 호그 봐줄게. 아나 봐줄게.
호그 왼쪽. 호그 필? 아, 얘 겐지, 씨.
아, 나, 야, 끌렸!
아, 걔들.
호그 그랩 없어.
겐지도 무한빨대여서. 겐지 필! 겐지 딱 필!
우리 메르시 물려. 우리 메르시 죽는다?
아, 얘네 진짜.
야, 적팀 메르시도 없어. 우리 힐러 다 없다?
안 되겠다. 빼자.
야, 호그 부착. 야, 아나컷. 안 되냐? 안 되면 말고.
안 돼. 거기 그거 어딨어? 아, 정면에 있네.
트레. 트레 반. 호그 그랩 없다. 호그 반.
겐지! 아,
야, 디바 대시 없어.
디바 필!
부수고 싶은데 못 부쉈다.
오, 그래, 또 빠지.
부착 빠지고.
어, 나 이거 못 올라갔다. 겐지 지풍 빠지. 화물 유지 한번 가능해요?
와, 이걸 먹었어?
메르시 반피!
날돼?
아, 나 오늘 개 좋네. 왜 이러지?
아, 빼야돼. 야, 우리 호, 야.
안 되는데?
저 끌린다. 방벽 되나?
아멘.
야, 야, 그의 한조 나왔다. 그의 한조 나왔다. 그의 한조다, 이거. 야, 그의 한조 다 잡는다. <laughs>
<laughs> 메시.
메르시 필! 아, 나 자!
진짜 앉아보자. 아, 자?
<laughs> 나 잤어.
아. 마지막 가요. 다리안이 잘리지 말아봐. 마지막 가는데. 우리 그냥 초월 키면서 나가도 돼. 어차피 한턴 막아야 되니까.
끼면서 나가자.
고고고. 준비해야 돼. 아.
아나컷. 우리 다 썰렸어?
그런 거 같은데? 나도 겐지 해야겠다.
<laughs> 자, 우리 원숭이 개불쌍해. 나 위도우 한다?
하게.
나 왜 다 나가자마자 죽고 있어?
난 리스폰 끊겼었음, 나는. 뒤로 빼봐요. 상대 우리 돌아올 거 없어서, 아니 탱커 버티기만 하면 되는데 탱커 버티기가 안 돼.
야, 앞에 한조 나대잖아.
나이스 한조 끌. 오, 그래까이 패스.
확인.
겐지 그 2층 오른쪽 2층 힐기빵. 나이스 자리야 끌. 호금이 조심. 그냥 끌리면 그거임.
한조 음파 빠지고.
나이스 우리가 끌었다. 한조 필.
야, 호그 진짜 필.
한조래 호그 필. 우리 이거 자리야 죽었다.
한조 반피.
위도 프리드 잘 나온 데에서 막자. 어차피 우리 탱커가 막으면 되지.
위도우 한조 필. 와, 튕겨내기였네. 나 살린다? 살아났다.
아, 거기 나한테.
한조 반.
아나 짤.
한조 진짜 필. 한조 진짜 필.
나 못 봐줘. 호가 나보고 있다. 이제 볼 수 있음. 아나 짤인데 이거 그냥 앞으로 치고 나와주실?
한조 왜? 한조 아직도 있어. 왼쪽 방 안에. 2층 2층.
아? 아 그래.
아직도 있어요.
아 조심.
그거 있잖아. 겐지 반.
<laughs> 아, 호그 나한테 1인궁? 아, 호그 나한테 1인궁.
야, 메르시 반피. 어, 뭐야, 이걸 못 잡았어. 아, 큰일났다, 큰일났다요, 큰일났다요. 나 살려줘. 못 살려주겠다, 난. 무리 데스.
메르시 필이어가지고.
나.
아, 이거 마지막에. 나이스.
겐지 튕겨내기 없구나. 아, 나 진짜 이 겐지 개빡치네.
자리야님 궁 걸어도 돼!
걸었다.
다 걸었다!
야, 잘 모았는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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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자리야, 빨간 자리야.
자리야!
아, 우리 젠야타가 다 잡아요.
가필! 오케이. 어, 뭐야.
적팀 겐지 진짜 나만 봐.
어, 가불 좋아?
겐지 진짜 아나한테 계속 힐 받으면서 나 물러오니까 내가 잡지를 못하겠어.
해줘. 열심히 앞으로 와봐. 나 마지막에 던진 거 개해봤대?
못 비벼. 못 비벼.
나이스. 그거 봐, 나 그거 배택 뭐야.
이거 3236.
아예 내꺼.
부착 잘했다, 나.
<laughs> 루시우.
기다려봐. 신추검. 기다려.